자, 머독과 팀이 됐네요. 얘도 같은 편이 되니까 믿음직한데?
예.
예.
들어왔어?
요, 들어왔어?
빨리 들어와. 접속 접속 마구마구 로그인.
들어왔어?
어, 저 파란 머리 저거?
어.
뭐야, 왜 벌써 아이템을 가지고 있어?
아니, 아까 테스트 하느라고.
이거 버려야지.
너 어딨니?
훌륭하게 해야지.
너 어딨어?
나 님 앞에 있어요.
어, 미안, 미안! <laughs> 나, 아, 때리지 마봐. 나 이거 처음에. 이거 채팅 안 돼, 채팅?
아, 이거 T 누르면 돼. T. 근데 한글 패치하면 한글이 되고, 안 하면 이거 영어밖에 못 써. 화면
아, 예, 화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이, 때리지 마봐. <laughs> 야, 강, 강을 끼고, 강을 끼고, 자, 이렇게, 오케이.
<laughs> 살 튀겨서.
자, 주, 준비.
우선 여기가 스폰 지역이니까 찢어줘야지.
준비. 오.
끊기. 출발!
자, 가자!
어디로 갈까?
일단은 좀 멀리 가야 돼. 여기 리스폰 지역이잖아. 몬스터한테 죽어오면 여기로 오잖아.
이거 지금 늑대 보이지?
어.
얘한테 먹이를 주면 얘가 우리 팀이 된단 말이야.
아, 진짜?
응, 우리 호- 우리의 그 보디가 되어도 돼.
그렇게 신기해. 음, 먹이는 뭐 해줘야 되니?
이 대이가 아니라 사 대이가 될 수도 있어. 근데 먹이가 해- 그 뭐지?
어떻게 먹이 주지?
뼈를 줘야 되는데 뼈를 구해야 돼.
뼈. 뼈는 밤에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스켈레톤?
음, 걔가 줄 수도 있고, 아니 길 가다 막 떨어져 있어 가끔. 우선 나무부터 캐자.
알겠어. 아, 이거 나 처음에 너무 떨린다.
떨리지 마. 티- 팀에 팀에 피해를 주지 마.
<laughs> 너 이거 잘하잖아.
아니 뭐 잘한다고 할 수는 없지. 죽이는 건 잘하지.
완전 우쭐해 있는데?
아니 뭐, 뭐 자신감이 뭐 항상 난 자신감이 차 있지.
야, 팀킬 하지 마.
아유, 걱정하지 마셔.
이거 내기 하자. 왜 이렇게 끊겨, 이거? 야, 갑자기 엄청 끊긴다. 머독아!
어딨어?
머독아!
어딨어?
갑자기 엄청 끊겨!
어디 있는데? 끊긴다고 게임이?
어.
<laughs>
채팅이 너무 많아서 끊기는 것 같아.
한번 지우개 눌러봐.
어, 살았, 살았다.
렉 걸려, 지금?
응, 안 걸려. 어딨니? 날 버리지 말아줘.
나, 나 보고 있어. 어디?
야, 여기, 여기에 집 지을 거야? 여기에 집 짓지 말자.
우선 나무를 캐는 거니까.
그렇군. 어서 캐자고.
우선 어디 있어? 만나야지.
너 여기 있잖아. 나 네 뒤에 있어.
어, 있다, 있다, 있다. 우선 뭐 조업, 뭐 조업법 같은 건 알지?
그럼.
아니다. 아,
아,
보자고?
아니.
아니, 아니, 아니.
야, 일단은 내가 생각을 해봤어.
우선,
집 짓는 거에 대해서.
어.
땅을,
아, 지하 벙커?
어, 파고 그 위에 나무로 덮으면은 집인지 모를 거 아니야.
어. 그거,
그렇게 만들자.
근데 그거 알아?
왜?
그 오른쪽 고기 같은 거 있잖아. 그게 뭔지는 알지?
이거 배고픈 거 아니야?
음, 배, 이거, 배고픔이 꽉 차야지 피가 저절로 차거든?
아, 그래?
이거 막, 돼지를 죽여야 돼.
알았어. 생고기, 생고기 먹을 수 있니?
아, 근데 구우면 더 많이 차.
근데 뭐 많이 참을 필요 있나?
필요하거든?
<laughs> 알았어.
알았어. 우선, 내가 곡괭이를 줄게.
곡괭이 나도 만들어줘야지.
그럼 혼자 해.
그래. 우와!
아, 어, 예! 그럼 한 시간 후면 여덟 시 몇 분이지?
뭐 대충 여덟 시 반에 싸우지 뭐.
바로 스피드 게임 해야겠다.
한 시간이면 뭐 많이 못 짓나?
많이 짓지?
그래? 아, 나 뭐하니?
으.
곡괭이!
여기 보여?
어디?
디디디디디디디.
기다려.
우선 나는 돌멩이를 많이 캘게.
어디 있는데? 너 진짜 나 배신하지 마.
에이, 걱정 계셔.
아야. 진짜 너 이거 배신하면 재미가 없어. 왜, 어, 왜 이래?
아니, 배신 안 해.
나 멈췄어. 오케이, 오케이. 아닙니다, 여러분. 지금 상황에 도끼가 더 좋을 거라는 건, 그건 님들이 몰라서 지껄이는 소리고요. 자,
도끼는 나무한테만 필요하니까.
나무 곡괭이로 돌을 캐서 바로 돌곡괭이, 돌도끼를 만드는 거죠. 돌이 없네.
이거 먹어.
내놔.
내 오줌, 어,
헐. 오줌?
오줌 먹어라.
아! 떨어졌잖아!
주워!
고마워.
내가 이, 조, 여기 주변에서 몬스터 소리가 들리는데, 이거.
야, 낮에도 몬스터가 있다고?
음, 야, 여기 봐봐, 여기. 여기 밑에 동굴인데 가볼래?
어? 가보자. 근데 이거 사실 집을 꼭 지을 필요는 없잖아.
음, 여기 동굴에서 서식하면 돼.
그래. 대충 네모나게 짓고,
우선 은 같은 거에서 막 은 장비 막 풀세트로 맞춰서 막 죽일 준비를 해놔야지.
그래. 은이 아니라 철 아니니?
그게 그거지.
아! <laughs> 자, 야! 생매장, 생매장 당할 뻔했어.
아깝다. 괜찮아. 어차피 뭐 몬스터한테 안, 뭐 인간한테 안 죽으면 되지.
음. 그 한 시간 지나기 전에 인간한테 죽어도 돼.
죽어도 그래?
나 죽이지 마, 그렇다고, 진짜로. 하지 마.
왜 무슨 일이야?
아, 나 진짜 너, 네 눈빛이 이상해.
<laughs> 왜 뭐
<laughs> 진짜 나 죽이려고 하는 것 같아. 하지 마.
칼 같은 건 항상 들고 다녀야지.
알았어. 카레 만들게.
우선 나는 우선 뭐 올라가서 뭐 배고픔 같은 것도 필요하단 말이야.
음. 넌 돼지를 캐와.
캐 캐와?
아니, <laughs> 돼지를, 어, 밀려 패와.
아, 근데 나 슬퍼. 걔. 걔 걔만 보면 슬퍼.
<laughs> 왜?
아니 그냥 슬퍼. 이 주변에 돼지가 없는 것 같은데.
야, 우리 이거 뭐 걸래?
뭐 내기?
음.
뭐 어떤 거?
김형이랑 즌화형이 팀이니까 재밌는 거 나올 것 같은데.
또 뭐 부르기?
무반주로 그 남자 그 여자 부르기?
그 남자 그 여자가 어떤 건데? 노래?
그 노래 있지 않나?
몰라, 어차피 이건 우리가 이겼으니까 뭐 강하게 잡도록 하자.
이건 컨트롤 자체가 우리가 너무 유리해.
음, 난 항상 죽여봤으니까. 오예, 소다.
바이브의 그, 그 남자 그 여잔가?
음, 그건 뭐 그걸로 해 그럼. 오예, 소 많다.
그 우리가 걸렸을 때 생각해야 돼. <laughs> 너 나랑 그 남자 그 여자 부를 수 있어?
아, 뭐 못할 것도 없이. 근데 어차피 이겼다니까 이거. 너, 음, 내 팀만 되면 무조건 이겨.
확실해? 어떻게 알아, 그걸?
아유, 난 확- 장담할 수 있어.
그래? 알겠어. 그러면 내가 협상을 하고 올게.
예. 아, 또 소가 많네.
영삼아,
왜?
우리 내기를 거는 게 어떠니?
싫어.
<laughs> 어, 철이다! <laughs> 영삼아, 보시는 시청자분들의 재미를 생각해서 우리 내기를 거는 게 어떠니?
왜? 난 재미없어.
국민과의 소통을 포기하신 각하. 각하! 국민과의 소통을 이대로 포기하면 안 됩니다. 각하!
싫어. 아, 진짜.
국민들이 원하고 있습니다. 오 초, 각하 하죠?
잠깐 의논 좀 해보고.
예, 의논하고 전화줘.
오케이.
오케이. 걸려들었어!
<laughs> 막, 어, 야, 자, 야, 비켜, 비켜, 비켜!
미친 뭐야?
아, 자, 기다려.
야, 여기 철 졸라 많아!
걱정 마, 내가 할게.
그래, 니가 캐. 아니, 내가 발견한 건데 왜 니가.
<laughs> 뭐, 불만이야?
아니야. 사랑, 사랑해.
조심해.
알지?
음.
배신하지 마. 나, 너 배신하면 내기 너도 하는 거다.
아, 왜 그런 제약을 갑자기 걸어?
그게 아니라 원래 내기를 하는 건 같이 팀끼리 하는 거니까.
걱정 마. 근데 지금 밤 됐으니까 위에 입구 막아야 된다.
막자.
내가 우선 불 같은 거 비울 테니까.
너 석탄 있니?
아니, 이렇게 하면 된다.
오!
<laughs> 지능이냐? 좋아, 여기도 막아야지.
흙으로 할걸. 흙이 없으니까 그냥 해야지.
좀비 소리 들린다.
야, 불 꺼졌어.
오, 석탄 나왔다.
오빠, 나 무서워. 불 꺼졌어요.
기다려.
어! 어! 아이씨, <laughs> 이 새끼!
왜?
무섭게 생겼어.
<laughs> 아, 나 깜, 나 좀비 나온 줄 깜짝, 깜짝 놀랐지.
니가 진짜, 니가 무섭게 생겼어.
아니야, 오빠 착한 사람이야. 오빠 믿어.
알았어. 야, 근데 이렇게 막아놓으면 집인지도 모르겠는데?
음, 막, 이거 막.
이거 나중에 올라가서 막, 천장에 막 흙도 막 섞어놓고 그러면 집인지 모르겠다, 진짜. 평생 여기서 같이 살까?
우선, 그건 싫어. 너랑 어떻게 같이 사니?
왜?
가정적인 사람이야, 너?
그럼.
어, 어, 말해, 말해봐.
아!
이 말이야. 조심해! 아, 해보자고?
뭐, 이 새끼, 새끼야! 내가 가정적인 사람이라고 했어, 안 했어?
알았어. 우선 우리 채가 없으니까, 일단, 음, 우선 이거를 내가 고기를 캐왔거든.
뭐 좀 먹자. 오.
이십팔 개나 있어.
아, 이거 나무로도 태울 수 있구나.
음, 가능해.
석, 석탄으로만 되는 줄 알았네.
이거 막 두 번씩 뜯으면 풀채가 되니까. <clears throat> 어? 죽었, 죽었나?
죽은 거야?
죽은 것 같은데? Ground too hard.
땅에 세게 박았다는 거 아니야?
<laughs> 죽었다. <laughs>
<laughs>
예.
아!
사람을 비웃다니 못해 먹었네.
미안해. 고기, 고기 좀 줘.
나 우선 이거 오른쪽 클릭해서 알아, 셀프야 이거.
나 채 좀 없다. 그렇구만. 냠냠냠냠냠냠. 어, 맛있다.
식사 예절이 없네.
왜? 소리 내면서 먹으면 안 됐나?
응, 버릇이 없군. 우선 밑으로 캐서.
좀 계단형으로 파 내려가 볼까?
그래, 그렇자. 아, 우선 뭐지? 녹일 게 많은 필요. 우선 석탄이 필요해.
그래. 내가 광, 오, 깜짝아. 뭐야, 이거?
아, 함정인데.
어. 사, 아, 살려줘. <laughs> 미안해.
에, 무슨 일이야?
막지 마. <laughs> 진짜 나쁜 새끼.
<laughs> 아, 스릴을 느껴보라고.
알았어. 자, 여기를 입구로 하겠다.
우선 내가 이거 해물 좀 줄게.
그래. 내놔.
두 개 먹어. 나도 두 개밖에 없어.
두 개로 되, 되겠니?
아, 가, 가구 부수고, 가구 부수고 해, 그럼.
그래.
그럼 난 이쪽으로 하겠어.
그래. 즌화 형이랑 이거 마인크래프트 해본 적 있어?
아, 없지?
없어?
예, 음. 왜? 즌화님, 근데, 아이, 진, 그분 못해. 못할 것 같다.
어, 뭐, 뭐 어떻게 알아?
에이, 못해, 못해, 못해. 에이. 아, 근데 그 옵션 가서, 그 감마 좀 해, 올려.
옵션 가서 화면 밝기를 올리려는데.
옵, 옵션 가서, 그 비디오 세팅 있어. 여기가 아니구나. 옵션 가서, 아, 아, 알아서 해.
아, 이건가? 이렇게 하면 되나? 어? 졸라 밝다.
나도 할래. 어떻게 했어?
<laughs> 너 진짜 이쁘게 생겼다.
<laughs> 눈 함몰됐다. <laughs>
<laughs>
좀비 조심하고.
그럼.
특히 터지는 애 조심해. Creeper. 오! 석탄이야! 오야!
스켈레톤한테 죽었대.
<laughs> 아, 이거 고소해!
야. 어, 야, 이게 나왔다는 건 여기 근처에 물이 흐른다는 거 아닌가?
아, 우리 주, 우리 주변에 물이 있었어. <laughs> 음, 좋아, 좋아.
아, 그래? 젠장.
아, 나 석탄 많이 나왔거든?
네가 알아서 써.
일부분만 던져줄게.
그래.
어딨지? 던져놨으니까 알아서 주워 먹어.
어? 징어. 고마워.
어, 좋아, 오, 느낌 좋아. 난 광매군이 좋으니까 날 믿어.
그래.
다이아도 나올 기세인데.
오, 또 죽었어! <laughs>
좀비한테 죽었다. <laughs>
명사님!
어, 근데 내기 하기로 했는데 왜 연락 안 와? 이 양반들이.
응?
여보세요?
어.
왜 연락이 없으십니까?
상대방하고 충분히 의논해 봤는데 상대방은 내기에 참가할 의향이 없대. 나도 그렇고.
아니야, 그거는 상대방의 의향에 따르는 게 아니라 시청자의 의향에 따라야 돼.
웃겨.
천오백 명의 시청자가 지금 내기를 하길 바라고 있어.
내가 할 생각은 없어.
시청자를 위해서 하자.
아, 왜 그래? 안 해. 나, 나 충분히 그거 이후로 정말 내기에 대해서 아주 치가 떨린다.
하자.
아, 싫어. 진짜 싫어.
하자. 아, 하자. 왜 그래?
진짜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, 나는.
아, 하자.
야! 싫어.
하자. 진짜 재밌어. 그래야 재밌지. 왜 박진감 넘치 이거 왜 해? 안 그러면.
아, 야, 충분히 저 박진감 넘쳐. 넘쳐, 지금도. 나 지금 좀비랑 스켈레톤한테 계속 맞아 뒤지고 있어.
아, 이제 하나도 재미없는데.
충분히 박진감 넘쳐.
그건 너만 그렇고 시청자들은 그 맛을 모르잖아.
야, 아, 아, 하지 마, 하지 마.
진짜 한 번만 내게 하자, 진짜. 너네가 이길 거라는 생각은 왜 안 하는 거니?
아, 싫어. 이, 이겨도 남자들이 노래 부르는 모습 보고 싶지 않아.
너네가 이기면 되는 거야. 우리 단순히 남자가 아니야.
그럼 뭔데?
바이브의 그 남자 그 여자 부를 거란 말이야.
야, 그걸 어떻게 불러?
아, 진짜 즌화님이랑 그런 거 부르는 거 싫어? 즌화님이 그렇게 싫어?
준하님이랑 부르는 게 싫은 거 아니라 노래를 부르는 게 싫어.
즌화님이랑 노래 부르는 건 그렇게 싫다는 거지?
오히려 차라리 둘인 쪽이 낫긴 한데 노래를 부르는 것 자체가 싫어.
하자.
아야, 아, 즌화님 오셨군요. 아씨, 그만해.
진짜 하자.
아,
이거 진짜 재밌어.
아, 싫어, 싫어, 싫어.
나를 믿어. 내가 국장이잖아.
안 믿어, 아, 안 믿어. 안 믿어.
니, 니 해가, 니한테 해가 될 건 안 해.
즌화님은, 아, 싫어. 아, 더 이상 싫어.
진짜 날 믿어봐.
나 진짜, 이- 이럴 거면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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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 다, 나 다시 마인크래프트 못해, 내기하면.
아, 진짜, 진짜 이거 너한테.
진짜 싫어. 이건 진짜 내가 진짜, 진짜 다른 건 몰라도 이건 내기는 죽어도 싫어, 나 이제.
아, 그럼 노래 말고 딴 거, 딴 거.
지겨워, 이제 내기는 지겨워.
그 노래 말고 딴 거, 딴 거.
뭐.
아, 한번 그러면은 노래 말고 딴 거를 하게 너랑 즌화님이랑 정해봐.
아, 싫어, 싫어.
아, 그러니까 너, 너네가 니네 입맛대로 한번 정해봐. 그건 괜찮잖아.
아무튼 내기네?
그러니까 내기는 해야 돼.
아씨, 뭔 해야 돼야.
이게 그냥 하는 거면은 왜 하니? 이거 시청자분이 재미를 드려야지.
야, 평소에 내기 없이도 잘만 하더니 뭔 내기야, 갑자기.
나 원래 내기를 항상 해왔어. <laughs> 평소에도 항상 해왔어.
뭐래, 난, 아씨, 난 내기는 평소에 안 해왔단다. 미안해.
아, 한번 하자.
뭔 한 번이야. 뭐 팀전으로 내기하는 건 처음이니 뭐니 그런 말 하지 마.
그러니까 팀전으로 내기하는 거 처음이야, 진짜로. 진짜 재밌겠다. 이 인 내기 진짜 재밌겠다.
재밌겠어. 아, 나, 어?
그리고 너 방송 좀 켜달래. 방송 좀 켜달라는데?
안 돼, 내 방송 키면 화질 안 좋다고 징징대서 싫어.
하긴 그리고 방송 키면 막 도, 막 사, 시청자들이 제보 같은 거 해가지고 재미없어지겠다.
그렇겠지?
아, 막 내기 하게 그거 즌화 형님이랑 상의해서 내기 할 거 정해.
상대방은 절대 내기, 아, 나, 나도 그렇고 상대방도 그렇고 절대 내기하기 싫다는데 어떻게 할까?
아, 일단 무조건 정해야 돼. 이건 국장의 명령이니까. 안 그러면 둘 다 블랙리스트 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.
시끄러, 마.
끊어.
그런 게 어딨어.
오 분, 어, 사십, 오십 분까지 정해.
아, 조용히 해.
끊을게. 오십 분까지야. 자, 폭도들과는 협상하면 안 됩니다. <laughs> 장난이고요. 어, 협, 협상 끝냈어.
예, 어떻게 됐어?
안 한대.
아이, 뭐야, 설득도 못해, 그걸?
그래서 블랙리스트 할 거니까 싫으면은 정해오라고 했어.
좋아, 좋아. 아주 획기적인 제안인데.
그래. 오십 분까지 정해오라고 했어. 그래, 너 지금 무슨 소리니?
나 지금,
이거 뭐 쩝쩝대는 소리 나는데?
아, 물소리야.
야, 그리고 너, 오!
<laughs> 떨어졌구나.
<laughs> 어! 야!
왜?
너 나, 너 함정 팔았지?
아, 그거 너, 너 왔냐?
아, 씨발. 야, 이게 뭐야?
아, 난 내, 내가 내려기는 길이다, 그거.
아이, 씨발.
내 머리 위에 있네.
아, 야, 어떡할 거야, 이거. 아이.
야, 내려와, 여기 진짜 좋다, 여기. 진짜 좋아.
뭘 내려와, 다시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.
아, 우선 여기 와봐, 여기 우선 재료가 엄청나.
너 광맥 찾았어?
여기 광맥이 여기 자체가. 오, 다이아! 야, 기다려!
왜?
다이아다! 아, 기다려! 아!
진짜 다이아야!
나 기다려, 딱 기다려! 아, 다이아다! 아, 조심스럽게 다 캐내야지. 아, 씨! 용암이 떨어졌어!
병신 같은 새끼.
용암이 떨어졌어!
야, 너 근데 이 밑에 너 있는 건 맞아?
맞아.
아, 왜 이렇게 팠어? 올라올 때 어떻게 하려고?
아, 떨, 아, 이거, 아, 잠깐만, 아, 나 상심이 크다.
아니, 미친, 씨발. 아, 다이아가 떨어졌다고?
어, 떨어졌어.
아, 근데 이거 진짜 올라갈 때 어떡하려고?
어, 이거, 이거 위 캐고, 밑에 메꾸고, 위 캐고, 밑에 메, 메꾸고, 이런 식이면 돼.
아이, 씨발.
아, 뭐 금방 가는데. 아, 다이아! 아, 짜식.
그래, 그렇게 올라가야겠다. 넌 올라가봐.
근데 거기, 뭐지, 이 용암 흐르거든, 조심해.
용암이 흐른다고? 난 밑으로 많이 안 내려와서 괜찮아. 어! 석탄이다!
아, 뭐 석탄의 감통이 지금 석탄 육십사 개 했구만, 지금. <laughs> 아이고, 존나, 아유.
미안해. <laughs> 미, 씨발. 너 잘, 잘하긴 잘하다, 진짜 근데.
기가 막히지.
믿음직한데?
난 뭐든지 믿음직스럽잖아. 기가 막히지, 내가.
그래.
머독이 믿음직스럽잖아.
그래, 죽여주지, 내가.
완전 죽여주는구만.
<laughs> 어디야? 우선 만나야지.
나 지금 올라가고 있어.
다시 내려와.
싫어.
그래, 너 템 안 줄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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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아, 아, 애기 부리지 마! 짜증나네. <laughs> 킬할 뻔했다, 방금.
<laughs> 나 뭐, 나도 모르게 템 뭔데?
나 지금, 은, 은 세트 지금 맞출까 말까 지금 생각 중이다.
은, 은 세트. 근데 우리 지금 시간 사십오 분이나 남았으니까
음.
뭐 녹는 소리 난다. 너 용암에 있나 보다?
아, 이거 들려, 이거 씀이 켜져 있나, 지금?
응.
잠깐만. 아, 귀찮다. 이거 지금 용암이랑 사투 중이라니까.
열심히 해. 아, 진짜 올라가는 거 개 힘드네. 아, 도대체 왜 이렇게 판 거야? 계단형으로 파면 올라오기 편하잖아.
근데 파는 게 힘들잖아.
<laughs>
<laughs>
일리가 있다.
근데 이거 쉬워. 그냥 점프하고 벽돌만 슈중슈중 하면 되는데 뭘, 뭐가 힘들어.
그래.
아, 다이아 한 개, 아! 한 개로는 삽 만들 수 있는데. 다이아로는 삽으로 때려도 아, 아픈데.
아, 그래?
음,
삽다이아도 공격력이 있어?
음, 조금 있지.
삽으로 그래도 싸우는 건 좀.
아, 왜, 왜, 내가 가는 길에 막아놔. <laughs>
<laughs> 미안.
그래서 뭐지 했는데, 막아놨어!
아니, 난 올라가야 돼서.
아, 시간 되지!
<laughs> 어!
<laughs>
어! 살려줘!